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개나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어, 약속드린 대로 어, 교리와 신앙, 예, 요, 책, 교리와 신앙 어, 삼 장과 사 장에 대한 어, 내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지요. 어, 교리와 신앙 삼 장과 사 장은요, 초대교회에서 어, 이렇게 형성되었던 어, 신앙의 규범, 신조에 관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 그 다음에 사 장에서는 이제 이 신조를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어, 십육, 십칠 세기 종교개혁자들이 어, 교회의 신앙 고백서와 또 요리문답을 작성했는지, 그리고 고전적인 어, 신앙 고백서와 요리문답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초대교회의 어, 신조에 관해서 살펴볼 때 어, 초대교회의 신조는 어떤 이 역사적 배경으로 어, 작성되게 되었는지 우리는 어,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뭐, 먼저 신조, 이 신조에 관해서 어, 칼 트루먼은 이 삼 장의 결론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조란 어, 교회와 묶여있는 바른말의 표준이며 단순히 신자들이 임의로 모여서 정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체계와 리더십을 가지는 기관을 통해 인정되어야 한다. 중요합니다. 다시요. 신조란 교회와 묶여있는 바른말의 표준이며 단순히 신자들이 임의로 묶여, 어, 임의로 모여 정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체계와 어, 리더십을 가진 기관을 통해 인정되어야 한다. 어, 디모데 어, 후서 일 장 십삼 절에 바른말의 표준을 지켜라 라는 어, 말씀이 나오죠. 바른말을 지켜라 라는 말씀인데, 이 신조는요, 교회와 묶여있는 바른말의 표준입니다. 교회와 떼려야, 뗄래야 뗄 수 없는 바른말의 표준이 바로 신조인데요. 신조는 그러면 교회와 묶여있기 때문에 교회를 지키려는 과정 가운데서 나온 믿음의 진술, 믿음의 고백, 믿음의 체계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지 그 역사적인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 이 삼 장은요, 그 초대교회가 어떠한 배경에서 이 신조들을 만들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 역사적인 배경을 쭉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큰 문제 가운데 하나는 이단들의 어, 출몰이었습니다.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고 성도들을 유혹하는, 미혹하는 그 이단들, 이단들이 출몰함으로 말미암아 이 교회를 어지럽히고 교회를 흐트러뜨리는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신앙의 규범을 다시금 어, 이렇게 어, 성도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그러한 지금 형편 가운데 놓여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교리는 뭐냐? 이 사도적 가르침의 전통에 서 있었습니다. 사도들로부터 시작하여 그를, 어, 그것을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다음 세대로 어, 전해진 가르침, 이게 바로 신조입니다. 신조. 그런데 이 신조가, 이 사도적 가르침의 전통이 다른 이상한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 공의회를 소집해서, 공의회를 소집해가지고 어, 다시금 이 신조, 사도적 가르침의 전통이 확고하다라고 하는 이 신조를 채택하고 가르치고 기록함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 특별히 교회에게 다시 전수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자, 어, 이 책은 그래서 제삼 장에서 제칠 대 공의회를 어, 말하고 있는데, 뭐 니케아 공의회 어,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삼백팔십일 년, 에베소 공의회 사백삼십일 년, 칼게돈 공의회 어, 사백오십일 년, 제이 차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오백오십삼 년, 제삼 차 어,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육백팔십 년, 육백팔십일 년, 니케아 공의회 칠백팔십칠 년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개 칠 대 공의회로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거기서 칼 트루먼은 어, 제일 차 니케아 공의회, 우리가 니케아 공의회라고 하면 어, 아타나시우스와 아리우스의 논쟁으로 잘 알려져 있죠. 예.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어떠하느냐에 대한 어떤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기독론의 문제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과연 누구시냐라고 하는 이 기독론의 문제가 이 공의회의 아주 큰 이슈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이 공회를 통해서, 공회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신조, 이걸 가리켜서 우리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신조로 나타나죠. 이 공회를 통해서 니케아 신조, 아타나시우스 신조, 어 뭐 이런 어 신조들은 이 교회 회의, 이 공회를 통해서 이 신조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또 이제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라고 여기서는 적어져 있는데 본래는 예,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입니다. 니케아 신조가 이제 채택되면서 이제 니케아 어, 공회, 공의회 삼백이십오 년하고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가 삼백팔십일 년인데 그 사이에 또 이제 문제가 대두되어 가지고 이제 어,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는 이 삼위일체 교리가 확립되죠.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 그리고 성령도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교리가 성립이 됩니다. 예, 성령이 어떤 능력이나 에너지가 아니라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 딱 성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말의 표준을 지키기 위해서, 바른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교회가 정말로 사도적 가르침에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이 역사적인 이 배경과 이 역사 속에서의 이 진리와의 투쟁, 이 싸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믿음의 선조들이 목숨을 걸고 싸웠던 신앙의 어떤 규범을 세우기 위해서 진리와 싸웠던 이 엄청난 피해 대가를 통해서 교회가 건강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교회가 어, 바른 믿음의 고백과 그 믿음의 교리로 세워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삼 장의 내용, 특별히 초대교회의 역사적인 과정, 그리고 공회, 그리고 이 공회를 통해서 만들어진 신조, 이런 것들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어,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로 전수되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는 삼 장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장 끝부분 결론 부분에 보면 이렇게 칼 트루먼은 얘기합니다. 성경만을 엄수하려는 목사들에게 말한다. 수세, 수세기 동안 전 세계의 교회들이 시험하고 검증한 신조를 단지 당신의 생각 때문에 성급히 버리려고 하지 말라. 이미 있는 것을 다시 만드느라 시간을 보내는 것은 쓸데없는 시간 낭비일 뿐이다. 결국 많은 시간을 들여 고작 이전과 똑같은 것을 만들어내든지 또는 이전보다 못한 것을 만들어내든지 둘 중 하나이다.
교회의 전통에 무조건 항복하거나 오직 성경이라는 생각을 버리라는 말이 아니다. 겸손히 교회의 역사를, 교회의 역사를 대하며 고대 신조들의 장점을 살피고 그 어떤 것들보다 신조들이 성경의 가르침을 더 잘 증언한다는 것을 확인해 보자고 제안하는 바이다. 새겨들을 만합니다. 꼭 새겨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제사 장에 넘어가면 이제 이 신조를 바탕으로 해서 이 신조를 바탕으로 해서 종교개혁자들이 어떻게 신앙고백서를 작성하고 요리문답을 작성하고 또 어, 이렇게 채택하게 되었는지, 교리적 표준으로 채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어, 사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영국 성공회 신조도 있고요. 에, 뭐 이렇게 어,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뭐 루터파 일치 신조도 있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저는 관심 있게 봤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치되는 세 문, 예, 하나 되는 세 고백서, 일치신조라고 하죠. 개혁교회 일치신조 세 가지, 하나 되는 세 고백서, 어, 벨기에 신앙고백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도르트 신조, 이 일치되는 세 고백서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어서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 예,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에 대해서 이게 칼 트루먼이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어, 하나 되는 세 고백서, 벨직 신앙고백서, 벨기에 신앙고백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도르트 신조를 통해서 일컫는 표현인데, 이 문서들이, 이 문서들이 어, 정말로 교회를 세우는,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을 세우는 어, 믿음의 어, 고백이었고, 또 성도들을 교육하는 어, 교육 문서였다 라는 것을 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역시 잘못된 신앙에 서 있는 자들과의 투쟁을 통해서 채택된 어, 아주 교회를 세우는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이었고 교육의 문서였다, 요리문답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특별히, 특별히 하이델베르크 어, 요리문답 같은 경우는 이 칼 트루먼이 제가 이제 어, 적어놨지만 백구십 페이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일 문답부터 백이십구 문답까지 있는데 일 문답과 백이십구 문답을 기록해 놓고, 제일 문답은 이거죠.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이냐? 답은 이렇습니다. 사나 죽으나 나의 사나 죽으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몸과 영혼이 모두 신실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주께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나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고 마귀의 모든 권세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아니고는 나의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는 것처럼 주님께서 나를 항상 지켜주십니다.
어, 실로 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룹니다. 내가 주님의 것이므로 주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고 지금부터 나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꺼이 주를 위하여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아멘이란 뜻은 무엇입니까? 백이십구 문답 답은 이렇습니다. 아멘이란 참으로 확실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기도한 바가 진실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내 마음의 소원보다 더 확실히 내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을 통해서 칼 트루먼은 이 두 답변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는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다라고 백구십 페이지에서 말하고 있고요. 자, 백구십이 페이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과 같은 문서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에 대한 이해를 가르치는 교회는 매우 행복한 교회다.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는 어, 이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무려 백 년의 시간의 간격이 있었지만 그 맥은 똑같습니다. 그 가르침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바른말의 표준을 지키라는 이 말이 그대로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로 이어지고 있는데, 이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는 장로교회의 표준 문서입니다. 그리고 장로교회 목사들이 엄숙하게 이 표준 문서를, 이 표준 문서가 가르치는 내용들을 지키겠다라고 서약합니다. 성도들, 직분자들 특별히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칼 트루먼은 특별히 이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을 다루면서 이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이 단순히 차가운 교조주의, 그러니까 어, 지적인 것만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믿음의 내용, 이 믿음의 내용이 삶까지 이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구십칠 페이지에서 백구십팔 페이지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구십칠 페이지에서 백구십팔 페이지, 여기에 덧붙이자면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가 가르치는 교리 체계를 믿고 지키겠다고 서약한 목사는 자신이 그 내용대로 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 원리에 따라 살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한다. 그는 성육신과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을 믿는 만큼 표준문서의 내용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신앙고백주의와 신앙고백주의는 단순히 추상적인 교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특정한 행동을 하고 특정한 삶의 방식을 따라 살도록 요구한다. 믿음의 진술로서의 기독교와 삶의 방식으로서의 기독교를 이분법적으로 나누려고 할 때 바로 이 점을 생각해야 한다. 신앙고백적 그리스도인에게 믿음의 진술과 삶의 방식은 하나이다. 예컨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은 이 점을 매우 명확하게 보여준다. 훌륭한 신앙고백은 교리와 삶을 하나로 묶으며 교회가 같은 믿음 안에 속하게 한다. 따라서 이러한 신앙고백을 따르기로 엄숙하게 서약한 목사는 교리와 삶이라는 측면을 모두 존중해야 한다. 좋은 신앙고백서는 경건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건의 훈련을 더욱 독려한다.
그러니까 어, 신조의 내용, 초대교회에서 형성된 어, 이 신조, 이 신조의 내용이 그대로 고전적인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을 통해서 구현되고 있습니다. 예, 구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지키는 것, 이것을 실천하는 것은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어, 종교개혁자들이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 그전 이조, 이전의 신조를 어, 이렇게 채택하고 기록한 믿음의 훨씬 이전의 선배들이 어, 지적인 어떤 차가운 이성으로만 기독교를 대했던 것이 아니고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리며 싸움을 통해서, 그 싸움을 통해서 이 교리가 확립되었고 신앙고백서가 작성되었다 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 믿음의 진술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깊이 있게 이 책을 통해서 배우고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제가 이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오 장과 육 장 찬양으로서의 신앙 고백, 그리고 제육 장 신조와 신앙 고백서의 유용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개혁책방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